안녕하세요. 북구청소년 문화의 집 별하누리 팀장 김문섭입니다. 청소년 문화의 집이란 청소년들에게 건전한 문화활동과 참여의 나눔의 기회를 제공하고 다양한 세대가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부터 저를 따라 함께 구경하러 가시죠. 지금 청소년들이 책도 보면서 휴식을 취하는 북카페입니다. 저희 북카페에 오시면 청소년 도서들이 엄청나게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오면 재밌게 책을 읽을 수 있고 휴식도 편하게 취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제이의 비티에스를 꿈꾸는 학생들이 아주 많습니다. 지금 소리 들리시죠? 지금 학생들이 열심히 보컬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학생들이 쿠키나 마카롱에 관심이 많습니다. 쿠키랑 마카롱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제빵실입니다. 커피 바리스타 교육도 진행할 수 있는 커피 머신도 곧 완비됩니다. 지금 악기 소리 들리시죠? 학생들에게 가장 인기가 좋은 밴드 연습실입니다. 예, 같이 가시죠. 어, 지금 무슨 곡 연습하고 있어요?
저희 지금 다음 대회 준비곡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쌤, 춤 그렇게 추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춤의 소질이 확실히 없나 봅니다. 지금 여기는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문화의 집의 하이라이트 댄스 연습실입니다. 네, 이곳은 청소년 자치활동실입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 청소년 동아리 학생들이 회의도 하고 편하게 담소도 나누는 청소년들만의 공간입니다.
우리 북구 청소년 문화의 집의 실질적인 주인은 바로 청소년들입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주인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 청소년 운영위원회가 되겠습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가 우리 북구 청소년 문화의 집을 운영해 나가는 데 있어서 실질적인 방향을 정하고 진행을 하고 개선을 이렇게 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청소년 삼 명 이상만 구성이 되어서 북구 청소년 문화의 집에 등록을 한다면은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지원을 하고 활동 공간을 제공하고 활동 기회를 제공을 할 그런 계획입니다. 우리 청소년들께서 여러분들이 주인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많이 참여해서 즐거운 시간들을 같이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세요.
청소년 문화의 집 너무 좋아요.
어, 저는 지금 문화의 집 청소년들의 활동 멘토가 되어서 현재 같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고 있고 봉사활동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뭐 노래 연습실도 있고 밴드 연습실, 뭐 댄스 연습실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와서 또 이렇게 놀면 그래서 저는 추천을 합니다.
학교 마치고 문화의 집에 와서 책도 읽고 공부도 하니까 너무 좋아요.
어땠나요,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들을 위한 공간이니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